네, 김기덕입니다.
네, 김기덕 씨. 연세는요?
7학년 2반입니다. 뭐 별다른 건 없고요. 제가 종교적으로 기독교 신자라 술, 담배 안 하고 탁구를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저 고향이 제천 수산입니다.
거기서 그 어린 시절을 그럼 수산서 지내셨나요?
네, 그 중학교까지 수산 중학교를 나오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제천 쪽에는 강이 있고 그 교통이 불편해서 충주로 학교를 갔습니다.
네.
그래서 충주 그때 충주 공업고등 전문학교, 충주 공전 5년제일 때 그쪽으로 가서 제가 토목을 전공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썼어요.
우리 전신이 이제 사범학교죠. 그때 국립학교라 또 학비도 싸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전을 나오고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제천시에서 이제 건설환경국장으로 퇴직을 하기까지 이제 보직 생활을 하고 퇴직 무렵에 아무래도 퇴직 후에 뭔가 뭐 제2의 인생을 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생각했던 게 전공이 토목이니까 토목 시공기술사를 취득을 했어요.
토목.
그래서 이제 2013년도에 퇴직을 하고 명예퇴직을 하고 청주에 설계, 토목 설계, 감리, 안전진단, 환경영향평가 이런 사업을 하는 건설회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을 주식회사 세광,
아, 회사를 새로 또 창업을 하셨네.
네, 세상을 밝게 한다. 그래서 기독교적인 신념도 있고 그래서 이제 세상을 밝게 하자 해서 주식회사 세광이라는 이름으로 그런 건설 용역회사를 하나 설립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뭐 직원도 많이 모셨겠네.
그렇죠. 그 이제 각 분야별로 정부에서 요구하는 수준의 자격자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 40명 정도의 기술 인력을 확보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직장에 공직에 있을 때는 이제 고위직이 되면 의뢰 뭐 인사도 이제 틀어박힌 인사가 거의 대부분이고, 정기 인사, 뭐 수시 인사에서 인사할 때도 뭐 근무 연한이라든지 근무 능력이라든지 품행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하는데, 그건 이제 정형화 된 거고, 개인 회사의 경우에는 경영자의 방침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변수가 작용을 많이 하지요.
네. 그렇죠.
그러나 또 이제 직원들 상호 간의 융화가 중요하고, 또 이런 그 여러 가지 측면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또 한 가지 다른 건 아무리 공직에서 고위직이라 하더라도 시장이 아닌다면, 다시 말해서 기관장이 아닌 다음에는 참모에 불과한데, 작지만 개인 회사라고 하는 건 전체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책임자이고, 또 거기에 대한 손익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중압감은 더 크지요.
그렇죠. 그것도 중요해요. 그렇죠.
인사하는 측면에서. 그래서 그 제가 운이 좋게 또 재직하면서 현직에 공무원 재직을 하면서 경영학을 그 석사학위 과정을 밟았어요.
아, 경영학 박사, 석사학위로요.
석사를 해서, 그래서 그 경영학을 하면서 또 이제 인사관리, 또 조직관리에 대한 걸 조금 익혀서 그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음, 예,
지금 그렇죠. 이제 저는 우리 회사는 이제 주로 거의 100%가 이제 관급공사, 관급 용역 회사를 하기 때문에 대개 이제 사회에 나와서 공무원들이 실패하는 이유가 어떤 일은 열심히 소신껏 하는데 하고 난 결과에 대한 보상을 제대로 못하고, 또 그 결과에 따라서 개인업을 할 경우에 그 손해나 또 그 결과에 대한 그 책임을 가중한 반면에 그러한 보상에 대한 게 참 힘들었었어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선배 공무원들 보면 일은 많이 하고 열심히 했는데 남의 예를 들어서 집을 지어준다든지 뭐 어떤 일을 하고 마지막에 가서 자기 돈 들여서 다 해줬는데 마지막에 수금을 못해서 결국 부도가 나고 말년을 고생하는 걸 많이 봐서, 저희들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인력풀, 사람 관리만 하면 다른 건 뭐 이렇게 들어가는 게 뭐 재료가 없으니까요.
어,
기술적으로 이제 상당히 그 지적인 그런 그 노하우만 있으면은 정부기관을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거나 뭐 재정적으로나 또 인사관리 측면이나 그렇게 어려움은 겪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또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그게 이제 인사관리 최고 책임자가 직원 관리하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예컨대 요즘에 뭐 밖에서 일을 할 때 특히 이제 소규모 회사, 개인 회사의 경우에 뭐 성적인 언행 하나라도 과거에는 뭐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던 농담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또 회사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그런 게 많아서 저희가 경영하는 회사는 90% 이상 대부분의 직원들이 어떻게 이제 세광 이름 처음에 입사할 때부터 우리 회사의 성격을 알고 그러니까 거의가 이제 기독교 크리스찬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배도 정기적으로 월요일 날 첫 시간은 예배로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해서 그렇게 또 여직원, 남직원 간의 그런 불협화음이나 뭐 이런 건 거의 없었고, 특히 이제 야간 업무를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죠. 특근을 해서 납품을 해야 되는데 실이 촉박하고 하면 야근하게 되는데, 그때는 또 남자 직원들이 이제 요새는 다 그 전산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연속해서 업무가 이관이 되고, 또 이제 개인 스케줄에 맞춰서 본인이 맡은 업무는 이제 전체적인 조직이 돌아가면서 자기가 그만큼 delay가 되면 뒤에 일을 못하게 되니까 그 성과가 나와야 그 뒤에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정기적으로 이제 피드백 시스템이라고 해서 저희가 계속 리뷰를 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월간, 주간 이렇게 업무 협의를 할 때 서로 같이 협의를 해서 좀 부족한 부분은 도와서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별 무리 없이 남녀 직원 간에 또 업무 추진상에 무리 없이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런 분들도 오히려 이제 대하는 게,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런 예배 시간이라든지 또 이렇게 평상시 대화할 때도 상대방을 종교적인 그런 입장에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보듬는 마음으로 한 가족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대하니까 그분들도 같이 동화가 돼서 개인적으로 신앙을 안 가지고 있지만 다를 수도 있지만 그분들 같이 협조가 잘 되고 분위기에 잘 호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젊어서 뭐 그 신혼초라든지 뭐 젊어서 아이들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그냥 말로 그렇게 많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나이가 들고 이제 애들 다 출가하고 직장 잡고 뭐 이렇게 두 부부만 생활하다 보니까 몸으로 눈빛으로 그렇게 생활하고, 저희는 지금도 한 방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이게 조금 뭐 늦게 온다든지 또 제가 밖에서 이렇게 식사 시간에 좀 늦다든지 하면 밥을 안 먹고 기다려요.
아, 저런, 저런, 저런.
그래서 꼭 이제 미리 밖에서 이제 식사할 기회가 있으면 이제 미리 연락을 주어서 저 부득이하게 밖에서 먹고 들어갈 테니 먼저 먹으라 이렇게 하고, 또 침대도 같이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없으면 잠을 자꾸 설쳐요.
예.
뭐 꼭 이렇게 뭐 스킨십을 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옆에 든든하게 아내가 있는 것이 참 행복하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저희 아이가 결혼할 때 저희 두 그 아이들 부부를 딱 앉혀놓고 주문한 게 있어요.
아,
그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 동갑내기가 둘이 결혼을 했는데 경어를 써라.
아, 경어.
서로 간에 절대적으로 어떤 경우에도 좋을 때나 슬플 때나 싸울 때나 어떤 경우에도 경어를 써라 하는 거 하나 하고, 양가 부모를 부를 때 절대적으로 장인, 장모, 시아버지, 시어머니 소리를 하지 말아라.
아하.
그럼 어떻게 부르냐? 고향이 있지 않냐? 아내의 고향이 있고 남편의 고향이 있으니까, 이제 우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며느리가 이제 전주가 고향인데 전주 부모님, 또 이제 나는 제천에 있으니까 제천 부모님, 이렇게 꼭 제천 아버지 어머님, 전주 아버님 어머님 이렇게 불러라. 이렇게 해서 절대적으로 어떠한 경우에도 당신 엄마, 당신 아빠 이런 소리 안 나오게 하라. 이제 그렇게 하도록 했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세 가지를 했는데, 마지막으로는 명절 때 우리 이제 기독교 집안이니까 아무 때고 꼭 그날 추석이면 추석, 구정이면 구정 이럴 때 날짜 맞출 필요 없다. 언제든지 필요할 때 오는데 그것도 처가와 본가를 똑같이 배분을 해라. 올해 처가에 갔으면 내년에는 분명히 시댁으로 가고, 이렇게 나누어서 남녀가 꼭 같이 이렇게 해야 서로가 마음의 위로를 받고 부부애가 끝까지 지속이 되는 거지, 남녀가 합해져서 한 부모라고 한 가정이라고 하면서 당신 엄마 당신 아빠 이건 아니다. 그러니까 꼭 그렇게 부모에 대한 것, 경허에 대한 것, 또 부모님을 찾아뵙는 것, 이 세 가지는 꼭 지켜서 하길 바란다고 약속을 했는데 지금도 잘 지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